윤아에게 뜻밖의 방문자가 찾아왔다. 그 방문자는 바로 동완의 어머니였다. 동완과 윤아는 자주 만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그의 어머니는 좀처럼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런데 갑자기 그녀가 윤아를 찾은 이유는 예상치 못한 상황 때문이었다. 윤아야, 얼른 결혼해. 나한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동완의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말은 윤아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처음에는 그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점차 그 말의 깊은 뜻을 깨닫게 되었다. 그녀는 암투병 중이었고 이 사실을 윤아에게 직접 알리기 위해 방문한 것이었다. 그녀는 자신이 많은 시간을 남기지 못했음을 알게 되자 아들의 미래를 위해 윤아와의 결혼을 간절히 바랐다. 하지만 그녀가 결혼을 재촉한 이유는 단순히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녀는 진심으로 동완과 윤아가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랐고 그 사랑을 지켜주고 싶었다. 그러나 윤아의 마음은 복잡했다. 동완과의 관계가 발전하는 것은 기쁜 일이었지만 그의 어머니의 건강 상태 때문에 결혼을 결정해야 하는 상황이 부담스러웠다. 윤아의 마음속에는 동완과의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었지만 동시에 그의 어머니의 뜻을 존중하고 싶었기에 갈등이 깊어졌다. 동완이와 결혼하는 게 맞는 걸까? 정말 그렇게 해야 하는 걸까? 윤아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이 교차했다. 하지만 결국 그녀는 자신의 감정과 동완 어머니의 소망을 모두 고려한 결정을 내리기로 했다. 그녀는 동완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마음을 다시 확인하고 그의 어머니의 뜻을 존중하는 방법을 찾기로 했다. 윤아는 동완에게 어머니의 말을 전했고 두 사람은 함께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기로 했다. 동완은 어머니의 건강에 대한 걱정과 그동안 윤아에게 전하지 못했던 진심을 털어놓으며 두 사람은 점점 더 가까워졌다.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비록 힘든 상황에서 시작되었지만 서로를 향한 진심이 그들을 하나로 묶었다. 결국 동완의 어머니는 두 사람의 결혼을 기뻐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그들을 응원하기로 했다. 윤아와 동완은 함께 행복한 미래를 약속하며 어머니의 바람을 가슴 깊이 새겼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결혼 이야기가 아니다. 사랑과 인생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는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마음을 놓지 않고 진심을 다해 나아가는 두 사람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했다. 결혼식 당일, 동완의 어머니는 몸이 많이 쇠약해져 있었지만 두 사람의 결혼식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깊은 기쁨을 느꼈다. 동완과 윤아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어머니를 향해 결혼 서약을 맹세했다.
어머니, 저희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해 항상 함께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뜻을 마음에 새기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겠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동완의 어머니는 편안한 미소를 지으며 두 사람에게 마지막 말을 남겼다. 너희 둘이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 나는 이제 마음 편히 떠날 수 있을 것 같구나. 그렇게 그녀는 세상을 떠났다. 하지만 그녀의 소망대로 동완과 윤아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과 결혼의 이야기가 아니라 삶과 죽음, 그리고 가족과 사랑의 의미를 깊이 되새기게 한다. 동완의 어머니가 남긴 유언처럼 인생의 소중한 순간들을 함께 나누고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해준다. 윤아와 동완은 그 사랑을 이어받아 서로의 삶을 함께 걸어가며 어머니의 바람을 실현해 나갔다.